要进吗？要进我给你。
Maybe go B.
Rotate.
하나 처치.
给
Go B go B go B.
うん。
No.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我也不会翻。哦 no，哎，
うん、失敗。
我觉得可能还是打 A。
真ん中一人。
这把我骗来 B 的，这把我骗来 B 的。
中路两个，我的
哎
上ある上ある。
아군이
What the fuck？啊！
啊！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Go B C C。
여기 총이다.
你们也你那就一个保安，可能打到我也
Kill me, kill me。哎呦，我来我来。
Oh no！
네 위치는 파악됐다.
那是
준비 완료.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啊？
え？
哎？
おめ
誰をキロ？
30초 남았습니다.
包是不是掉了？
不是，他可以拉个人啊，他怎么拉人？拉人怎么说啊？
X X revive revive。
他没听懂。
아.
哎呦
원태프 헤드를 주요.
훈련실에서 파티! 어때?
啊！哎，
OK。
처치했어.
哎呦！
チャミ強いけど死んじゃった。
한 명 남았습니다.
お、強い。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どこ？
ない。いない。
え、ロビーじゃない？ロビー。
小心我们家那边。
スパイクダウン。スチル、スパイクダウン。
あ。
30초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啊，
大丈夫大丈夫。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啊！点内有一个。
채워보실까? 재장전 중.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然后点里面有一个，点里面有个我们，你当心。
A 사이트 の中に二人。
你可以跟着他大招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过来。
nice。
我有枪。
Oh no! Oh oh 啊！啊！
セージさんあるセージさんあるの僕ヒルください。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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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ないないないないない sorry.
ヒルないのわかった。
Wait, wait, wait a moment.
果然。
テホ50
啊，开始。
바다.
그냥 시간이야.
30초 남았습니다.
날린다. 시야 차단. 자,
哦，那是。
나이스。
上二人ヘブン。
OK。
あ後ろもあるね。
알아
ヘブンヘブン3。
다들 수고했어.
재장전 중.
哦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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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啊！
おい、なんで？
别起来！啊！你怎么还有三个点啊？
什么意思啊？我是 fuck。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铁根子，
你点多一点火。对。
哎，我这保安每次从怀里掏出一个摄像头都很好笑啊。
哎，你可以看一下，看一下宝安，你既然说想玩这种阴暗的，你可以看一下。
没有，我就玩这个 Jet，玩好了再说嘛，先。
啊，OK OK，
就指着一个一个英雄玩。
可以可以可以，这么专心致志，难怪能学好日语，我也要这样。
1万场卡特是白玩的吗？ <laughs>
啊，确实，哎，对哦，你打这个也是这样，
对。
太专一了，哥们儿。
30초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哦，nice，
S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拜拜。
장난 끝이야.
为什么永远打不过他？
넌 죽었어.
你哎哎，
假的。
打他打他，这刚刚可以打，但是他回他尸体。
不是，对他
哎，后面有
还有两个啊，我建议去 A。
함정을 들켰어. H 발견.
嗯打过
샤, 다들 어디 숨어 있지?
那个火男，哎，算待会儿跟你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S
nice。
哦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啊，那得那得那得那得，有路，我去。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A에서 적 발견.
啊，有路黑的，
그림자가 간다.
A 지점 적 발견.
看到没有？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箱子那里对面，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对那个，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看到没有？地上一团火。
哦，哇，对，哇，
啊
啊
对
啊，sorry，对了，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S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nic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啊！
看一下， B 有吗？B 有吗
对面，对面，
也我这也没有
？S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啊，对了有路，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是，
，nice，哦，nice，
哦，nice，
是只有，
すごいすごい。
对的，
공격팀 승리.
我这是 healing healing healing. I will healing you.
그림자가 간다.
내 땅에선 내 법대로.
我也不知道他是在哪。
哎，我该报那个一点。
궁극기 준비 완료.
수비팀 승리.
Nice try.
뒤에서 적 발견. 재장전
어디 고이 잠들어라.
들어 간다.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재장전
시작이다.
그림자가 간다.
놈들이 저기 있다.
後ろ。
세이지 처치. 궁극기 준비 완료.
지나간다. 비지점 적발. 운반자가 처치됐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멍청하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재장전 중.
나이스.
ナイス。
Can you revive?
上面。哦。
Okay, with me.
Here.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あ、でも勝つかも。
我。
그림자가 간다.
GG.
치유해줄게.
시야차.
벽을 세웠어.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지역 시야 확보. 준비 완료.
ナイス。
수비팀 승리.
ナイスGG。
拜拜。
バイバイ。楽しかったぞ。